이번에 해볼 거는 Earn Alliance 관련된 내용입니다. 구월 이십사일 날 티지이를 한다고 하고요. TGE 하는 거에 맞춰서 미션을 또 냈습니다. 칠 개월 전에 Earn Alliance 영상을 올려드렸었는데 이때 한 달 동안 작업하면은 코인을 준다고 했었어요. 시즌 원이라고 해가지고 끝났고 시즌 투도 진행해가지고 약간 배신감을 느껴서 시즌 투는 참여를 안 했고요. 시즌 투 다음에 이번에 얼리 패스라고 해가지고 다시 또 미션이 나왔습니다. 이게 얼리 패스 화면이고요. 제가 지금까지 작업한 거를 보상을 줬는데 그게 경험치 사백오십팔입니다. 굉장히 적은 것 같고 앞전에 했던 거는 무용지물을 됐다 싶을 정도로 불합리한 상황인 것 같습니다. 칠십육 일 후에 상장을 한다 이러니까 요거를 맞춰서 해주면 될 것 같고요. Today 미션이 있는데 미션이 매일매일 바뀐다고 합니다. 어제 스크린샷 찍어 놓았던 건데 오늘 나온 미션이랑 미션이 다르죠. 약간씩 미션이 업데이트 되는 것 같고 미션들을 깼을 때 엑스피를 주게 되는데요. 엑스피를 베이직 패스랑 프리미엄 패스 이런 식으로 해서 열어주는 것 같습니다. 패스 레벨이 육십 레벨이 만렙이고요. 육십 레벨까지 찍으면은 그 다음에 leaderboard로 넘어가서 leaderboard에서 랭킹에 또 분배를 한다고 합니다. 얼리 패스 가이드를 읽어보면 미션을 완료하면 엑스피를 얻고요. 엑스피가 채워지면 레벨이 올라간다고 합니다. 레벨은 보상을 주고요. 모든 참가자가 끝날 때 토큰 airdrop을 받게 되고 누적 엑스피에 따라서 달라진다고 합니다. 얼리 패스 소지자 전원한테 얼리 토큰 오천만 개가 제공된다고 하니까 이 작업을 해둬야 될 것 같습니다. 이전에 티켓 받았던 것들을 엑스피로 전환을 해서 준 거예요. 그래서 제 얼리 패스에 엑스피가 사백오십팔이 있는 겁니다. 육십 렙 이후로부터는 leaderboard에서 순위를 차지하게 되고요. leaderboard에서 천오백만 개가 풀리고 얼리 패스 시즌 플레이에서 삼천오백만 개가 풀립니다. leaderboard에서 상위 랭킹에 들어간 사람들한테 또 추가적인 보상이 있게 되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레벨 육십을 찍는다고 해서 끝나는 게 아니라 여기서 계속 엑스피를 파밍해서 높은 랭킹을 올려야 된다고 합니다. 프리미엄 패스 소지자는 토큰을 배수로 받게 되는데 프리미엄 패스는 달러로 구매를 해야 됩니다. 그거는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매일 열 개의 무작위로 미션이 표시되고요. 엑스피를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. 프리미엄 엘리 패스는 십 달러나 매틱으로 구매를 할 수 있다고 합니다. 얼리 패스 와서 보면은 베이직 단계가 있고요. 프리미엄 패스라고 해서 구매를 하면은 자물쇠 잠겨있는 거에서 받을 수 있는 겁니다. 베이직 패스로 했을 때는 얼리 토큰이 한 개 이렇게 되는데 프리미엄 패스로 했을 때는 이십 개, 삼십 개 이런 단위로 코인 받는 게 올라가기 때문에 하실 거면은 십 달러 내고 구매는 하셔서 얼리 토큰을 받아야 이득인 부분이 될 것 같습니다. 시즌 중 언제든지 프리미엄 패스를 업그레이드 할 수 있다고 하고 언제 구매하든지 이전에 제공된 보상을 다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. 얼리 패스 시즌 일은 팔월 일일부터 시월 삼십일일까지 된다고 하고요. 그 사이에 토큰이 티지이가 있어가지고 시즌 일 진행되는 동안 티지이가 될 것 같고 그때까지 모은 코인을 중간에 팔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지금 나와 있는 토큰 혜택으로는 엔에프티 minting을 할 수 있다고 하고 엑스피 부스터를 구매를 할 수 있다고 합니다. 지금 당장으로는 의미가 없는 상황이고요. 씨 때까지 모아서 그냥 판매하는 게 제일 유리한 것 같습니다. 얻는 방법은 얼리패스에서 미션 깨서 받는 게 있고요. 일 일 상자 모으는 게 있고 legendary chest 열어서 받는 게 있고 게임 챌린지랑 커뮤니티 이렇게 있는데 실질적으로는 얼리패스가 다 전부일 것 같습니다. 주간마다 골드 주는 게 있는데 이것도 내버려뒀고요. 전설 상자가 가격이 굉장히 많이 올랐네요. 일 일 상자 같은 경우는 이렇게 있다가 한 오 분 정도 뒤에 휠을 내려보면은 이렇게 daily chest가 found가 됩니다. Collect 눌러서 보상 받아주면 되고요. 노멀이랑 rare, epic, legendary chest가 나옵니다. 오케이 눌러서 보상 받아주시면 되고, 갖고 있던 게 골드가 만 오천 원이 있는데 모은 골드를 가지고 legendary chest 열어주시면은 머핀을 받게 되는데 Earn Alliance의 마스코트 같은 느낌으로 머핀을 쓰고 있습니다. 머핀은 텔레그램 게임이 팔월에 공개된다고 하는데 이거는 어떻게 활용할지는 잘 모르겠네요. 크게 수익화는 힘들 것 같고요. 계속해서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엑스피도 나오네요. 상자는 다 열어봤고요. Customized 머핀 들어가서 제 머핀을 customize 할 수 있습니다. 별 두 개짜리 이런 거 해주면 좋을 것 같긴 한데 의미가 있는지는 잘 모르겠네요. 나중에 텔레그램 게임에서 쓰인다고 하니까 세팅해 두시고요. 배지 받아두시면 주마다 주는 골드가 늘어납니다. 저는 이제 귀찮아서 잘 안 하고 있는데 에스엔에스 작업만 하는 것들은 그냥 해두시면 될 것 같고요. 얼리패스로 가서 해볼 텐데 아까 뽑기에서 엑스피를 두 번 받았기 때문에 레벨이 삼이 되었습니다. 이거 받아주고 상자도 받아줍니다. 프리미엄 패스는 제가 매틱을 갖고 있긴 한데 매틱이 가격이 좀 많이 낮은 것 같아서 추후에 지켜보다가 할 생각이고요. 미션을 깨보도록 하겠습니다. 매일매일 시간이 있고 컴플리트 미션이 이렇게 나옵니다. 방금 미션 하나 깼는데 미션 카운트 올라갔고요. 컴플리트로 바뀝니다. 다 해주시면 될 것 같은데 이게 굉장히 귀찮은 작업들이라서 제가 이거를 육십 레벨까지 할 수 있을지가 고민이네요. 보다 보니까 프리미엄 패스를 하지 않으면은 돈이 안 될 것 같아서 달러는 결제를 해야지 어느 정도 빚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작업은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. 귀찮은 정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작업 열심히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Earn Alliance 작업을 해봤고요. 시즌 원 때도 airdrop 연장하고 티지도 미루고 이래가지고 굉장히 욕을 많이 먹었고 그 이후에 시즌 투도 하고 그 다음에 또 엘리패스가 나온 건데 이런 작업만 지금 일 년 넘게 진행을 하고 있는 거라서 굉장히 지치는 상태입니다. 근데 처음 하시는 분들은 그냥 하시면은 티지에이가 구월 이십사일이기 때문에 한 달 정도 작업만 하면은 airdrop 받을 수 있는 거라서 굉장히 좋은 시점이라고 생각됩니다. 기존에 하셨던 분들은 airdrop 못 받아서 처지더라도 열심히 해두시면 될 것 같고 처음 보시는 분들은 지금부터라도 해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상으로 Earn Alliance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